자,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세우글로벌입니다. 많이 풀려있는 종목이기는 한데 오늘 그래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백십 원. 이천이백십 원에 눌림을 기다리거나 어, 아니면 돌파로 잡을 겁니다. 돌파는 이천이백칠십오 원. 어, 네, 여기를 이제 재돌파를 해야겠죠. 돌파를 못했었네요. 음. 이걸 기준으로 지켜보면 되시겠습니다. 이천이백십 원에 대한 눌림, 이천이백십 원까지의 눌림이라든가 어, 아니면은 이 안에서 애매하게 사기는 좀 힘들어요. 이천이백칠십오 원을 뚫고 가는 걸, 네, 그거를 잡는다거나 둘 중에 하나를 분명히 해야겠습니다. 잠시 지켜보도록 할게요.
체결 속도가 예, 좀 빨라진다 싶을 때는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야 됩니다.
자, 칠십오 원에 도달했고요. 이걸 돌파해야 됩니다. 돌파. 어, 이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오십팔 초, 오십구 초 뭐 이럴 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올라탔습니다. 팔십 원의 물량. 자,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자, 지금, 네, 지금부터 이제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천이백칠십오 원 보이시죠? 이천이백칠십오 원을 기준으로 네, 지금부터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칠십오 원의 물량을 거의 다 먹었어요. 제가 생각하던 저항선을 최초에는 뚫지 못했었고 이번에는 그 위에 물량을 체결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페이크라 할지라도 음, 그 다음을 위해서 움직일 겁니다. 그 결과대로 저희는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천삼백삼십 원에서 예, 털어버리면 되겠네요. 지금 하는 건 이제 분위기를 조장하는 겁니다. 분위기를. 나 여기 뚫고 갈 수도 있어 하는 이 분위기를 조장을 하는 거예요. 조장. 지금 어영부영하게 어, 진행시키고 있기 때문에. 자, 밑에 깔았고, 자, 빠졌습니다. 일단 기다려 봐야죠. 음. 크게 크게 체결된 물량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움직이는 속도나 이런 걸 봤을 때, 자, 전일 대비 여기서, 예, 여기서 지금 현재 브이아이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누군가는 이거를, 이 물량을 채 갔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제 얌전하게, 어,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이천사백, 아, 이천삼백사십 원, 네, 이천삼백사십 원을 매도가로 잡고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여기를 뚫고 가버렸네요. 이천 원을. 자, 이천삼백사십 원까지 가야 돼요. 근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든, 예, 오늘 이전의 물량들을 전부 다 해결하려고 하겠죠. 이천삼백사십 원 만 오천 주. 자, 밑에 확 깔았죠. 네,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삼백사십 원에 매도가 완료가 된 거예요. 매매 계획은 여러분들이 돌파와 눌림을 항상 두 개 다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을 계속 고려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기가 여러 개여야 한다. 뭐 이게 결국에는 같은 얘기이긴 한데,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이제 뭐 돌파와 눌림은 같은 거예요. 결국에는 같은 거예요. 내가 보는 시간의 차이일 뿐이가, 시간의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지 돌파와 눌림은 같은 겁니다. 음, 같은 걸 보고 저희는 어떻게 움직이면 돌파라고 얘기를 하고 어떻게 움직이면 눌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눌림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이 순간을 돌파로 보는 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거는 돌파고 어떤 건 눌림이에요. 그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인 거고 어쨌든 같은 걸 이야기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백십 원을 눌림으로 잡겠다라고 얘기한 거는 음, 이 돌파를 못 봤을 뿐이에요. 여기를 못 봤을 뿐입니다. 그래서 아, 갖춰지면은 여긴 다시 한번 찍고 이 폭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뿐인 거고요. 어, 어제 알려드린 거랑 다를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결국에는 같은 이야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어떤 저항선이 있으면은 이거를 돌파하는 순간을 어, 노릴지, 아니면 이 친구가 기돌파라고 해야 될까요? 이전에 이미 돌파했던 자리를 예, 딛고 갈 것인지, 그냥 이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포커스를 좀 맞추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우글로벌은 이 가격대에다가 자신들의 물량을 많이 어, 갖다 놨었고, 이전에 갖다 둔 물량입니다. 이전에 갖다 둔 물량을 되찾으러 가는 예, 시나리오 내에서 매매가 이루어진 거예요. 음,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 시나리오를 만들어줄 수 있게 동기부여를 해준 스타일이라는 겁니다. 어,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항선인 이천이백칠십오 원을 뚫고 눌림을 줄 때, 네, 어, 매수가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그 이 위에가 살짝 저항선이거든요. 저항선이 이천삼백오십오 원이에요. 이천삼백오십오 원. 어, 그래서 그 살짝 밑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어, 그냥 단타 매매입니다. 오, 여기서 물량이 방금 세게 나왔죠. 네. 자, 어쨌든 세우글로벌은 또 여러가지 그, 어, 프로그램 매수까지, 아, 매매까지 막 나옵니다, 지금. 어쨌든 그 세우글로벌은 여러가지 의미에서 배울 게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특히 이제 호가창, 어, 호가창 위주로 보시면은 좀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종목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어, 저는 또 오후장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